물꾸러.
베란다?
물꾸러미?
두린아이.
모자란 아이.
곱대산이.
여기 뭐예요?
복면귀왕. 복면귀왕이 간다! 오늘은 MZ세대 공무원 이 친구들이 사투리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가면 바꿔야 돼.
이거 예산이 얼마로 잡혀 있나요?
예산 없어요.
예산 없어요?
예.
음.
아니, 딱 그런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.
예? 쉬운 거부터 개혁.
미숫가루 아닌가?
아우 미숫가루.
아,
곰밥.
곰밥?
쌀밥.
갱이.
개.
논빛.
어 이거 이거 무 아!
무.
아, 뭐 맞아.
오, 왜 이렇게 잘 알아요?
제주도 사람인데.
저도 저도 그래요.
물꾸러.
베란다?
물꾸러미.
걸러지다.
걸려있다, 엮여있다.
두린아이.
모자란 아이. 음, 쉽네.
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맞는 것 같은데?
아, 진짜 안 쓸 수도 있어.
지금 한, 제가 대답한 거에 한 80점은 된 것 같은데.
어 그래요?
80점?
네.
간낭.
작은 나무?
감나무.
야게기.
왜, 왜 약, 약얘기?
야, 야게기.
저기서 막 힌트 준답시고 입으로 막 그러고
네.
아유.
있거든요.
아, 아.
오고,
오고생이.
오, 오고생? 저 대기고생이에요.
오고생이. 아, 나도 대교생이네.
곱대산이.
대산이. 여기 뭐예요?
어욱.
어? 국? 약간 풀떼기 같은 거 아니에요?
그니까.
아닌가?
펀치커의 신계?
이게?
삐까번쩍하네, 아직.
새꼬모.
새꼬모?
사투리가 맞죠?
꼬꼬무 비슷한 건가?
이거 해보는 어떤 것과 제주도 사투리.
진짜 나름대로 좀 사투리 많이 안다고 생각했거든요. 또 이제 빨리빨리 문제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좀 제주도 사투리에 대해서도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
우리의 소중한 제주야!
자주 쓰게 마시!
자주 쓰게 마시.